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니 포크레인을 운영하고 있는 30살 오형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제 채널의 두 번째 출연이신데 첫 번째 출연하실 때는 이제 기사님으로 계셨는데 지금은 사장님이 되셨네요.
네, 그렇죠.
일한 지 몇 년 만에 사장이 되신 거예요?
4년 지나고 5년 차 때쯤에 독립을 했습니다.
그럼 지금 독립하신 지가 얼마나 되신 거예요?
한 8개월 정도 됐습니다.
밖에 보니까 포크레인이 한 4개 정도 있더라고요. 전부 다 사장님 거예요?
전부 다는 아니고 마당에 같이 쓰시는 회원분 것도 있고 제 것도 있는데 제 건 현재 세대에 뭐 덤프 트럭까지 해가지고 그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이 발전하셨네요.
아, 다 빚입니다. <laughs>
<laughs>
그 기사님 차에 계신
옆에 계신 분들은 누구예요?
직원들입니다.
8개월 만에 지금 직원을 두시는 거예요?
한 명은 들어온 지 한 달도 안 됐고요. 한 분은 좀 오래됐어요. 같이 거의 9월달 됐으니까.
장비가 1톤 차에도 실리네요.
네네. 이 장비 같은 경우는 1.7톤급 장비고요. 1톤 차에 실어서 운반합니다. 근데 이 차는 현재 1.2톤인데 1톤 차에도 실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좀 1톤 차 같은 경우는 보강을 좀 해야 되고요. 미니 중에 제일 작은 거 다음 크기입니다. 이게 008이라고.
장비라는 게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혹시 뭐 집에 도움이나 부모님이 이런 일을 하신 거예요?
저희 아버지는 치킨집 하셨고요. 지금은 회사 다니시고 전혀 집에 도움 받은 건 없습니다.
혼자 힘으로 이렇게 다 하신 거예요?
예, 혼자 이런 거 다 했는데 뭐 거의 빚이죠. <laughs>
대출 얼마로 시작해서 하신 거예요?
제가 현금이 수중에 3천만 원 정도밖에 없었습니다. 나머지는 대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창업 비용이 얼마쯤 들어가신 거예요?
아, 이거는 저 같은 경우는 장비가 지금 너무 많다 보니까 한 7, 8천 원 들어갔죠.
지금 실려있는 장비가 얼마예요?
네, 지금 실려 있는 거는 035라고 옵션 다 돼 있는 거라서 4,850입니다. 어태치는 별도로 또 구입을 해야 되고요.
어태치가 뭐예요?
바가지 3종은 주는데 브레이크 하나 따로 저한테 필요한 앞에 있는 연장들을 말하는 거죠.
할부는 얼마씩 내고 계시는 거예요?
300만 원 좀 안 됩니다.
숨만 쉬어도 300만 원 나가는 거네요.
더 나가죠. 뭐 보험료도 나가고 사무실 월세도 나가고 그보다 훨씬 많이 나갑니다.
장비는 보험이 얼마예요?
한 40만 원입니다. 1년에.
아, 생각보다 좀 적게 나가네요.
예, 그렇게 크진 않아요.
톤수에 따라서 또 보험비가 또 달라지겠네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세대 다 넣으니까 크기별로 금액이 조금씩은 있는데 거의 뭐 차이는 별로 없습니다.
번호판 같은 경우에는 또 사는 거예요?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지입사 끼면은 무료로 개설해 줍니다.
농업하시는 분들이 장비를 구입할 때는 나라에서 혜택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일반인들도 혜택이 있나요?
영업을 하기 위해서 장비 사는 거는 정부에서 혜택이 없는 걸로 알고 있고, 요즘에 전기 포크레인이 나왔는데 그거는 지원을 좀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전기 포크레인이 나왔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일 나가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배터리다 보니까 작업을 하다 보면 충전을 해야 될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러면 작업을 중단하고 충전을 해야 되는데 용이하지 못하죠. 그거는 작업하다가 충전할 수는 없으니까요. 아직까지 쓰는 데는 못 봤습니다.
오늘 하시는 작업은 뭐 어떤 작업이에요?
오늘은 신축 건물 주변에 테두리로 대메우기 작업을 합니다.
메우기가 뭐예요?
기존에 팠는 흙을 이제 마감을 하기 위해서 그 부분을 다시 메우는 작업입니다.
지금 사용하신 장비는 일대가 얼마예요?
지금 현재 대구 기준으로는 60만 원입니다.
앞에 있는 연장에 따라서 금액이 달라지나요?
조금씩 달라지는데 브레이커 같은 경우는 하루 종일 치면은 10만 원 더 받고요. 보통은 뭐 한두 시간 치는 거는 그냥 서비스로 갑니다.
기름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서 넣어주시는 거예요?
60만 원 안에 기름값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작업하시다가 벽체나 계량기를 이제 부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보통은 현장에서 처리를 해줍니다. 뭐 보험 처리를 해달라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보험 처리를 해드리다 보수를 직접 해야 됩니다.
아까 전에 말씀해 주셨던 그 40만원 그 보험에 포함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한 사고당 1억입니다. 한도가.
지금 저쪽에 지금 부수신 거는 사장님이 하신 거예요?
저 원래 부서져 있었습니다.
<laughs> 무슨 문제 생겼나요?
돌을 이거 어제 붙였거든요. 실리콘이 여기 지금 다 있는데 여기는 지금 실리콘이 안 돼 있어요. 지금 약해요. 대메우기 하다가 돌이 이렇게 굴러가갖고 맞아도 이게 깨지진 않아도 이게 떨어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걸 지금 대매야 될지 말아야 될지 소장님한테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장님 장비는 문이 없네요.
네, 없습니다. 미니 장비 같은 경우는 오픈형입니다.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춥고 그런 단점이 있는데, 장점이라고 하기는 기름 많이 안 먹기 때문에 가성비 부분에서도 좋고 차값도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좁은 데 들어갈 때 이럴 때 또 용이하고요. 그리고 이제 층고가 낮은 데는 지붕을 또 뗄 수 있어요. 지붕을 떼고 이제 조금 더 낮은 곳에 들어가서 작업할 수 있도록 용이합니다.
문이 있는 미니 장비도 있잖아요.
좀 낮은 곳은 못 들어가기 때문에 좀 그렇죠.
작업하시면서 일이 빨리 끝나는 경우, 오후에 투입되는 경우에는 일대가 달라지나요?
네. 조금씩 달라집니다. 왜 그러냐면 하루 생각해서 불렀는데 뭐 작업이 뭐 한 2시간 3시간만 하면은 반일대로 됩니다. 45만원 정도 되고요. 일단 한번 나가면 1시간을 하든 2시간을 하든 무조건 45만원입니다.
일대 같은 경우에는 그날 바로 받는 거예요?
아닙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보통 월 말 1월 달에 일한 거를 1월 말에 청구를 해서 2월 말에 나오는 경우가 다반수입니다.
일대를 이제 못 받는 경우도 있나요?
간혹 가다가 있어요. 20개 중에 1개 정도는 못 받는데 늦게 받는 거지 아예 못 받는 경우는 저는 아직 없었습니다. 3개월, 4개월 늦게 받은 적은 있어도 그거는 좀 많습니다.
늦게 받는 경우도 종종 있나요? 지금 식사하러 가시는 거예요?
네.
현장에서 결제를 해주는 거예요?
예, 현장에서 결제해 줍니다.
여보세요?
여보, 5단에 있는 현금 77만 원 이게 뭐야?
어?
어디서 났어?
아, 그거 아까 낮에 인터넷 정수기 바꾸고 받은 거다.
돈을 내는 게 아니라 받았다고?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가만히 놔두면 77만원까지 손해인 거 몰랐나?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으로 바꾸고 지원까지 받는데 안 할 이유가 없지. 인터넷 가전 렌탈 부문 국내 가입자 수 1위 대리점 아정당이 전화통이면 최대 77만원을 설치 당일날 받을 수 있다고.
진짜?
그래, 365일 밤 10시까지 상담도 가능하고 알뜰폰도 전화 한 통에 쓰던 번호 그대로 개통 가능하거든. 이참에 여보 휴대폰도 바꿀까?
좋지. 77만 원 생겼으니까 저녁에 맛있는 거 사 먹자.
그 관 깔아 파토박에 보면 차 못 땡기겠.
건설 경기가 좋지 않은데 지금 일거리는 좀 많은 편인가요?
아무래도 지금 동절기고 하니까 없긴 없는데 그래도 남들 하는 만큼은 하는 것 같습니다.
한 달에 뭐 평균적인 좀 수입을 좀 물어볼 수 있을까요?
매출은 2천만 원 초중반 정도 나오고요. 거기서 뭐 한 50% 이상은 남는다고 보면 됩니다.
직원분 같은 경우에는 급여를 지금 얼마 받고 계시는 거예요?
하는 만큼 스페어라고 하죠. 하는 만큼 받아가시는 거고, 일 배우고 있는 기사 한 분 더 있거든요. 배우는 단계라서 많이는 못 받고 있습니다. 일단 급여로 받게 되면은 일이 없을 때도 똑같은 급여를 받는 거고, 일이 많아도 똑같은 급여를 받는 겁니다. 저로서는 일을 많으면은 좋고 일이 적게 보내면은 제가 조금 손해인 거고, 또 스페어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나가는 만큼이기 때문에 서로 서로 간에 부담도 덜 되고 편안하죠, 서로 서로가.
장단점이 있는 거네요.
네, 있습니다.
배우려면 어디서 배울 수 있을까요?
뭐 자격증을 따야 되겠지만 자격증 땄을 때 방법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뭐 야적장, 골재장, 부기사도 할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이 잡일부터 좀 배워가면서 장비 조금 조금씩 타면서 배워야 됩니다.
지금 몇 시간째 지금 밖에서 지금 작업하고 계시는데 안 추우세요?
추운데 뭐 오늘은 별로 안 추운 겁니다. 아침에는 영하 5도 이렇게 했는데 지금 영상 6도면 날씨 완전 좋은 겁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그냥 일손 부족해서 잡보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안 합니다. 안 하는데 또 VVIP 소장님이시라 또 이런 것도 해줘야 좋아합니다. 이렇게 해주면 단골입니다. 단골. 뭐 물론 다른 미니 하시는 차주분들 보시면 뭐 그런 일까지 하나 뭐 이런 소리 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런 식으로 영업을 합니다.
인맥 없이는 이런 일을 하기가 힘들다고 그런 얘기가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장비업 자체가 자기 거래처 만드는 게 참 어려워요. 저 같은 경우는 회사 생활 하면서 알았던 소장님들 현장에 가서 이런 뒤치다꺼리도 하고,
처음부터 인맥이 있었던 건 아니네요.
기사 생활 하면서 알았던 소장님들한테 이제 항상 연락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소장님들이 좋게 봐주셔서 불러주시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심폐 충전.
이렇게 하면 오늘 끝난 거예요.
네, 오늘 끝났습니다.
근데 저쪽 방이 아직 마무리가 덜 된 것 같은데.
네, 내일도 해야 됩니다. 네.
저기 현장은 그럼 며칠 공사로 들어오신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한 3일 해야 됩니다. 3일 하고 추후에 또 마감할 때 또 며칠 들어와야 되고요. 그래서 장비는 여기 현장에 오늘 놔두고 갈 겁니다.
일하시면서 뭐 가장 위험한 점이나 뭐 힘든 점이 있을까요?
지반 상태를 고려하지 못하고 작업을 했을 때 이제 뭐 넘어감이나 전복사고 이런 게 좀 위험하고요. 뭐 힘든 거는 일단 춥고 덥고가 제일 힘듭니다. 이제 일하고 결제 같은 부분이 좀 안 되면은 많이 힘들죠. 아무래도.
독립한 지 8개월이 됐다고 하셨는데 자리를 빨리 잡을 수 있었던 뭐 사장님만의 노하우가 있을까요?
일에 대해서 너무 진심입니다. 일단 일 욕심도 있고 현장 가면은 항상 매일같이 해주는, 오늘도 보셨다시피 내려서 잡일도 하고, 근데 그런 거래처들 해봐야 몇 안 되거든요. 나름 영업을 한다고 라이타도 이름을 새겨가지고 모르는 현장에 막 돌아다니면서 뿌리고, 5월달에 시작했으니까 그때 한참 더웠거든요. 쭉 8월달 9월달까지 한참 더울 때 제가 얼음물을 항상 작은 아이스박스에 들고 다니면서 모르는 현장에 막무가내로 가서 한번 써주십시오 써주십시오 했는데 그게 한 번 찾아가서는 안 부르더라고요. 불러달라고 두 번 가니까 이 사람들이 궁금해서 한번 써보더라고. 뭐 그런 것도 있고요. 스티커도 이제 제작해가지고 아침에 9시부터 저녁 한 6시까지 풀로 돌리면 100장 조금 못 돌리거든요. 7, 80개 하루 붙이면 거기서 스티커를 보고 전화했다는 경우가 한 번 있어요. 한 번씩. 100개에 한 개꼴로 100개 해서 하루 붙인 거 다 무마가 되는 거니까 그렇게 시간을 많이 보냈습니다. 처음에는 두세 달은. 노하우라는 거는 따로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제가 발로 뛰었습니다. 진짜 실질적으로 소장들이 하루 불러주면 그 하루 불러준 걸로 그날 저녁 사주고 이런 것들을 많이 했거든요. 그런 거를 하다 보니까 돈은 많이 못 모으죠. 당연히 돈을 그만큼 쓰니까. 근데 그게 한 번 두 번이 되니까 이제 나중에는 자리가 잡아지더라고요. 이 사람은 완전 내 거래처다 이런 게 딱 못이 박히게끔 되더라고요.
기사에서 이제 차주가 되셨는데 향후 또 다른 목표가 있을까요?
대구 경북 세 손가락 안에 드는 거 탑이 되는 겁니다. 장비는 5대까지 가고 싶고, 그러고 이제 도급도 받아가지고 내공사도 좀 해서 기회가 된다면 단종 면허도 좀 차리고 싶고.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한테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12월 28일에 결혼을 합니다. 사업하면서 결혼을 좀 많이 망설였어요. 뒤로 미루고 싶고, 이제 아무래도 사업을 하면서 빚도 많이 지고 결혼을 좀 많이 미루려고 했습니다. 주위에서 소장님 분들이 잘 봐주셔서 일도 남들보다 많이는 못하지만 적당히 밥 먹을 만큼은 하니까 결혼을 하는데, 시청자 여러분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여자친구도 우리 싸우지 말고 결혼 준비 잘하고, 장비업 쪽에서 하시는 분들 항상 노고가 많습니다. 춥고 덥고 이런 거 많이 힘든데 땅꾼들이 있어야 공사를 합니다. 장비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지체하지 마시고 도전해 보십시오. 초보분들 말고요. 뭐 거래처가 있어야지 하지 이런 거는 말도 안 됩니다. 하면서 거래처를 만들어 가는 거지 꿈만 바라보지 마시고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저라고 특별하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전국에 굴삭기 하시는 모든 분들 화이팅!
갈간남 화이팅!
아니요. <laughs>
결국에 소리를 진짜로.